맛있겠다. 우와.
앞접시 좀 달라고 해야겠다.
맛있나?
그럼
띵.
네?
아니야.
아, 맛있겠다.
응?
피자랑
푸딩 입맛이라서.
초밥에 왜 왔어?
응?
파스타 먹으러 가지.
알아서 먹을게요.
너무 맛있다.
근데 빠지지 않았어요? 멋있는 사람 두 명 오니까?
네.
여자 직원들끼리 말이 많아요. 서로 누구 받겠다 이런 거.
아,
왜요, 왜요?
뭘 받아요?
에?
뭘 받아요?
오트는 살짝
아, 뭐야?
별로예요, 정말.
맛없어 보여요.
맛있는데요?
거짓말.
왜 이렇게 사무실에서 시켜 먹나? 술 좋아해요, 이거.
진짜? 잘 마셔요?
저 정도 먹어요.
응. 많이 먹네.
오히려 그냥 술 안 좋아하고.
진짜요?
안 좋아하는 못 먹어요.
무서운 곳이네, 여기.
나 푸드 사랑하고. 또 뭐 먹지? 라면 한 그릇 시켜 먹나?
다 받으신 거예요?
네, 좀 먹어요.
진짜?
취향 맞아.
짜란. 짜란. 근데 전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짜란.
가리바탕 먹어요. 뽕 뽑고 가야죠. 왜.
일하시네. 일하시는 팀장님. 점심때로 일하시는 우리 팀장님.
존나 열받죠?
짠. 짠. 어제 선물 받은 신발입니다. 너무 예쁘죠? 얘는 운동화. 오늘은 이걸 신고 갈게요. 나와라. 너무 예뻐. 끈이 이렇게 있네. 진짜 너무 예쁩니다. 고맙습니다.
덜 힘들지 그리고. 이미 뭐 어린 나이 지났잖아. 끝났어 뭐. 잘 먹겠습니다. 딴딴. 안녕하세요. 일 열심히 하고 계세요? 쭈, 쭈, 쭈. 찬영 과장님, 일 열심히 하고 계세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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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오늘 간식을 보내주셨어요. 저희 협력업체에서. 우와, 막 딸기도 들어있고 막 아이스크림도 들어있어요. 대박이다. 이거 나눠드리면 돼요? 오늘 저녁은 닭갈비, 냉면, 열무국수, 열무랑 이거 뭐야? 이거 또 닭갈비예요. 이 치즈 닭갈비. 제가 여러 가지로 차려봤습니다. 맛있게 잘 먹습니다. 달려 달려! 가자! 달밤의 산책 가자! Let's go! Let's go!
피자는 여기 없어.
육회. 어디 육회예요?
육회 이름을 모르네.
말을 안 하세요.
나도
어?
아. 네?
새벽 육회야?
새벽? 새벽 육회래요.
왜 새벽 육회냐면 새벽에 도축을 직접 해온다고 하네요.
저거 아니야 저거? 야, 비닐봉지도 하나 찍어.
아, 진짜요?
비닐봉지도.
맛있게 먹을게요. 우와!
벌써 들키면 생각 바뀔걸요?
우와! 이거 한 입 먹어.
이 깨소스지 이게?
그 흑임자요.
흑임자?
네.
흑임자 섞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 찍어. 피자 먹었으면 피자 먹고. 됐어. 피자를 너무 빨리 샀어. 응? 국물에. 응? 응. 난 찰져. 이거 뜨거운 물 왜 올려?
이거 식지 말라고.
오호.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지금 화장도 못한 얼굴로 커피 심부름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세요? 이게 이 회사 막내 슬픈 점이랄까? 6장 너무 무거워요. 보시면 저희가 지문을 찍고 들어가야 되는데 지문 찍을 손도 없어. 너무 슬프다.
아, 무거워. 아, 지금 화장?
왜 이랴?
네, 또 이제 적응했어. 이게 저희 팀장님의 실체예요. 제 얼굴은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어차피 가리잖아.
아, 가리지. 과장님 안 가려. 윙.
저 어제 영상, 저희끼리 어제 영상 찍었어요. 보이죠? 코소리 잘 내시고.
응.
야, 코 크게 나왔으니까 코는 가려라.
둥치, 둥치, 둥치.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라고 했죠?
혼나겠네.
응.
저 말 이쁘게 생각하거든요.
진짜 말을 안 들어.
저거 말.
말 여기 두 번 안 듣고. 아니, 이 정도면 돼지 양성업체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왜요, 왜요?
아, 너무 살이 많이 쪘어요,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laughs> 치카리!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봐, 이렇게 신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역시 우리 지수준이 뭘 잘 아신다니까.
원래 얇은 게 맛있어요.
그쵸? 오셨어요?
감자.
새우.
나 혼자 껐어.
맛있는 걸로 드세요.
그래.
대표님의 선택은?
저는 신피자.
고기.
역시 고기. <laughs> 부장님은 새우.
고기.
완전 젊은 층은 감자를 좋아하네요.
응?
난 감자야.
야지.
아니, 과장 그거 왜 안 시켰어? 엣지?
응?
너무한다.
엣지잖아.
이게? 뭐가 엣지예요, 이게?
아, 그거 엣지가, 나폴리는 엣지가 안 된대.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하나만 앞으로 시키면 되죠.
아, 먹어 그냥.
진짜. 감사합니다. 이것은 무엇? 네. 이것이 무엇을 쓰는 거냐면요. 우리 촬영 소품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한번 뜯어볼까요?
네.
언박싱.
언박싱.
가리 짱 나.
되나? 좋아.
누구 거지? 응? 잘 안 넣어.
잠깐만 찍어라.
뭐 하시게요? 이거는 조명이에요. 제 얼굴 기분 거를. 어디 생각해요? 왜 여기 봐봐요. 잡아. 왜 늘 창피함은 나의 몫인가? 그래도 막내잖아요.
응. 응.
자, 풀어봅시다. 이거 조명 설치해서 막까지 되는 거예요, 이거. 과장님. 응.
막 뭐야? 뭐야?
이렇게.
조명 왜 하는 거야?
잠시.
뭐 어떻게?
잠깐. 이게 막인가 보다. 근데 이거 풀어도 되나?
모르겠네.
따라라라라라. 오늘도 노데렐라는 열심히 짐을 옮깁니다. 아, 막내니까 제가 다 해야죠. 아, 무거워. 나는 왜 맨날 정리만 하는 걸까? 봐봐요. 이 던킨 도너츠는 우리 회사에 제일 잘생긴 지수주임이 어디야? 사다 주셨어요. 어디냐고. 어떡해, 과장님. 다 먹고 싶은데 어떡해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뭐 드실래요? 지수주님이. 사장님, 도넛 드세요.
어? 뭐? 안 담가.
지수주님이 사왔어요.
누가?
지수주. 네.
아.
맛있게 드세요.
그래요, 고마워. 진짜 잘 먹을게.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대신 도넛이 배달왔습니다.
어.
오, 역시 엄마 아빠들한테 그게 인기가 최고 많네요. <laughs> 오늘 <laughs> 열심히 일하세요. 덕팀 못 드시죠? 네, 도넛 하나 먹어보세요.
저는 괜찮아요.
아, 드세요. 왜 그래요, 빨리. 좋아요. 도넛 나눔이 끝났습니다. 넣어놓고 먹으면 되겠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회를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회를 먹어볼 거예요.
아, 매운탕도 왔구나.
스키다시.